안녕하세요, 순이탱크입니다. 제가 오늘 가오레를 하기 위해서 집에서 준비를 하고 나오는데, 며칠 전부터 저희 집 현관 앞에 진짜 아무도 모르는 택배가 하나가 계속 있었어요. 한 2주 정도 된 것 같은데, 저도 당연히 이게 제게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방치를 하고 있었고, 저희 가족들도 이거 도대체 누구 거야? 아무리 봐도 이게 내게 아닌데 싶으니까 그냥 계속 그 현관 앞에 그 택배가 있었던 거예요. 도대체 뭐야? 하고 딱 봤는데 택배를 확인을 해봤더니 제가 가져왔거든요. 이 송장만 봤을 때에는 남녀 의류, 그런데 이제 뒤에 이렇게 순이탱크라고 매직으로 쓰여져 있더라고요. 어? 이거 뭐야? 나한테 이렇게 택배가 올 게 없는데 싶어서 자세히 보니까 이 택배를 저한테 보내주신 분이 누구냐면 많이 아실 거예요. 유튜버 정민이 엄마 TV의 정민이 엄마님께서 저한테 보내주신 택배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정민이 엄마 TV 라이브 방송을 한번 들어갔었어요. 가서 이제 인사를 드리고 그 라이브 방송을 시청을 했는데, 그때 빈박스 이벤트인가 하는, 쉽게 말해서 그냥 빈박스를 사는 거예요. 그냥 이쁜 박스, 그걸 이제 3,000원을 주고 입금을 하면은 이 빈박스를 보내주겠다 해서, 근데 당연히 이제 저는 빈박스가 택배로 온다라고 생각을 해봐도 이렇게 부피가 큰 택배로 올 거라고는 전혀 예상을 하지 못했고 그냥 까먹고 있었어요. 올 게 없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까먹고 있다가 오늘에서야 이제 제가 이 <laughs> 택배를 발견을 하고 요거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크게 올 애가 아닌데, 정민이 엄마 TV 라이브 방송에서 좀 재미있었어요. 한 2시간가량 하셨는데 저는 한 30분 정도 좀 늦게 들어가서 시청을 했거든요. 빈박스 이벤트를 하고 제가 잠깐 이제 그 라이브 방송 좀 보려고 커피를 타러 이렇게 커피를 타가지고 왔더니 정민이 엄마님께서 노래를 부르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두근두근 너무 기대돼.
많이 다퉜었죠. 지금 생각하면 <laughs> 모두 다 내 잘못이죠.
근데 노래를 너무 잘 부르셨어요. 목소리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아, 이거 빨리 언박싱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여기 마트에 가오레 하러 오면서 들고 나와 버렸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크게 보내주셨지? 난 그냥 빈 박스를 샀는데 헉, 뭐야 이게? 내용물이 하나가 아니에요. 꺼내볼게요.
지금 이제 봉투에서 내용물은 다 꺼냈고, 이 내용물 안에 지금 이게 뭐죠? 하나씩 까볼게요. 자, 우선 이게 제가 산 박스인 것 같은데 무게가 꽤 무거워요. 묵직하거든요, 이거 지금. 카드를 좀 채워서 주셨나? 헉, 뭐야 이건? 어? 아, 박스가 아니야. Toploader. 자, 일단 card shell toploader가 들어있습니다. 아, 이런 이벤트구나. 그냥 단순히 빈 박스를 사는 게 아니라 그 이벤트에 참여를 하면 이렇게 랜덤으로 물건을 좀 보내주시는 그런 이벤트인가 봐요. 오! 자, 이거는 자석 케이스죠. 35pt짜리 자석 케이스고, 그리고 이제 card shell 기본 스탠다드 슬리브. 뭐가 또 있던데? 이건 또 뭐지? <laughs> 귀여워. <laughs> 아, 리피아다. 얘 리피아죠? 리피아 키링입니다. 열쇠고리. 이렇게 지금 card shell toploader, 자석 케이스, 슬리브에 리피아 키링까지가 요 지금 검정색 에어캡 하나에서 나온 양입니다. 근데 이런 게 지금 3개가 더 있어요. 3개가. 두 번째도 한번 열어볼게요. 뭐지? 왜 이렇게 많이 주셨지? 이건 또 뭐야? 처음 보는 거예요. 우와! 우와, 이게 뭐야? 포켓몬스터 몬스터 컬렉션 피카츄 피규어다. 근데 이거 되게 오래돼 보이는데? 에이! 와, 수입일자가 1999년 7월이야? 그럼 거의 우리나라에 포켓몬스터 들어왔을 때고, 영실업 이런, 지금 얘 그 북한 피카츄 모양으로 완전 초판 카드에 들어있는 피카츄거든요. 와, 이건 어디서 어떻게 이런 걸 구하셨지? 이거는 그냥 뜯지 말고 미개봉으로 쭉 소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이런 거 어디서 구하신 거예요? 자, 이게 지금 두 번째 에어캡에서 나온 거고요. 잠깐, 잠깐 심호흡 좀 할게요. 지금 너무 놀래가지고 다시 들어가서 좀 인사를 좀 다시 <laughs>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것도 뭐지? 아, 이거다. 아, 그래, 이거였어요. 제가 산 게 맞아요. 이거 대결의 아르카나 요거 나 샀거든요. 중요한 건 지금 이 안에 뭐가 또 들어있네요. 오, 이거 그거잖아. 피카츄. 이거 그 피카츄잖아요.
피카피카.
이런 카드는 제가 본 적이 없어서 아마 맞다면, 자, 여러분, 정민이 엄마 TV 구독하셔서 라이브 방송 시청하세요. 와, 엄청난데요? 자, 마지막 에어캡이에요. 이건 또 뭘까? 아, 이제 너무 궁금해. 어? 이거는 잠깐 봤는데, 우와! 바인더. 카드 바인더인데 이런 바인더 어디서 구하시는 거지 도대체? 아, 슬리브. 에이, 와, 이거 봐요. 슬리브가, 아, 정민이 엄마 TV, 정민이 엄마님이 저도 잠깐 그 커뮤니티에서 봤는데 슬리브도 많이 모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포켓몬스터 슬리브를 이렇게 바인더 해가지고 보내주셨어요. 자, 정리해 볼게요. 대박이다. 대결의 아르카나 빈 박스 하나를 3,000원을 주고 구매를 했어요. 3,000원은 사실상 택배비라고 보시면 돼요. 3,000원을 이제 입금을 드렸더니 저에게 온 물품이 카드쉘 toploader, 카드쉘 자석 케이스, 카드쉘 슬리브, 그리고 피카츄 V카드와 리피아 키링. 이게 대박인 것 같아. 99년도에 <laughs> 발매한 피카츄 몬스터 컬렉션 피규어, 그리고 다양한 이쁜 슬리브가 담겨진 카드 바인더. 이렇게 물품이 도착을 했습니다. 이거 크리스마스 선물 맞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정민이 엄마 TV 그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다 나오니까, 그리고 또 굉장히 유명한 분이세요. 그 라이브 방송 시청하면서 이렇게 이벤트 참여하시면 이런 좋은 선물 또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민이 엄마 TV 화이팅! 다음에 또 라방 참석해서 시청하면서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